배우 김용건 76, 2, 39세 연하 A씨와의 혼전 임신 스캔들이 불거졌다. A씨는 김용건을 낙태 강요 미수 혐의로 고소했으나 김용건은 A씨와 태어날 아이를 책임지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김용건은 한 드라마 종영 파티에서 만난 A씨와 인연을 맺어 13년간 좋은 관계를 맺어왔다. 그러나 최근 A씨는 김용건을 낙태 강요 미수 혐의로 고소했다. A씨가 김용건에게 임신 소식을 알렸으나 김용건이 출산을 반대했다는 것. 이에 A씨는 김용건과 연락을 끊었고 김용건은 최근 경찰 조사까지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 사실이 알려진 후 김용건 측 법률 대리인 임방글 변호사는 2일 스포츠조선의 낙태를 강요한 게 아니라 밝혔다. 임 변호사는 김용건은 늦은 나이 임신 소식을 듣고 굉장히 놀랐고 자신에 비해 한참 어린 A씨의 입장이 걱정되어 아이를 낳지 않는 것이 어떻겠냐는 의사를 전한 것이라며 A씨가 출산을 원한다는 의견의 아들 하정우, 차현우 등 가족들과 원만하게 대화를 나눈 후 A씨의 출산과 책임의 의사를 전했으나 A씨가 연락을 받지 않았다. 김용건은 A씨와 아이를 위해 최선의 책임을 다할 것이라 밝혔다. 김용건도 직접 입장을 밝혔다. 김용건은 법무법인 RU를 통해 최근까지 상대방에게 출산을 지원하고 책임지겠다는 뜻을 여러 차례 전해왔기에 이번 일이 고소라는 법적 분쟁으로 이어질 것이라 예상 못했다며 지난 2021년 4월 초 상대방으로부터 임신 사주라는 소식을 들었다. 서로 미래를 약속하거나 계획했던 상황이 아니었기에 기쁨보다는 놀라움과 걱정부터 앞섰다. 제 나이와 양육 능력, 아들들을 볼 면모, 사회적 시선 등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몰려왔다고 털어놨다. 그러나 김용건은 조금 늦었지만 체면보다 아이가 소중하다는 당연한 사실을 자각하고 아들들에게 임신 사실을 알렸고 걱정과 달리 아들들은 새 생명은 축복이라며 반겨주었다며 A씨 측에 출산과 양육의 책임을 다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다 알렸다. 하지만 제 생각보다 상대방이 받은 마음의 상처가 컸던 것 같다며 상대방의 상처 회복과 건강한 출산, 양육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혹여라도 법에 저촉되는 바가 있어 책임질 일이 있다면 당연히 질 것이라 강조했다. 76세 나이에 예비 아빠가 된 김용건의 깜짝 놀랄 소식에 모든 관심이 집중됐다. A씨의 출산, 태어날 아이의 양육의 책임을 다하겠다고 약속한 김용건이 이후 A씨와의 갈등을 봉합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진다.